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영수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리가켐바이오 브리핑을 위해서 먼저 준비드렸고, 자, 정말로 힘들었던 시간들이었어요. 자, 십삼만 구천육백 원에서 정말로 지금 횡보도 많이 하고, 그리고 금요일날 물량을 쫙 빼다 보니까 개미 정말 많이 돌렸습니다. 하지만 바로 오늘 지금 몇 프로예요? 아직까지 장이 마감되지 않았지만 무려 십 퍼센트 이상 지금 반등 나와주면서 다시 한번 에이디씨 테마의 대장이 누구라고요? 바로 리가켐바이오 본인이다를 지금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고, 더군다나 지금 거시적으로 봤을 때 큰 이벤트 두 개가 있죠. 저 바로 뭐예요? 지금 전세계적으로 미국 대선 하나 남았죠. 플러스 지금 오늘 오전에 뭐가 있었어요? 자, 금투세 시행 안 하겠다는 지금 기사가 나와주면서 수급들이 다 어디로 들어오고 있어요? 이 바이오 쪽으로, 뭐 유한양행, 알테오젠, 에이비엘바이오, 바이오다인, 그리고 리가켐 바이오까지 정말 많은 종목들 다시 한번 기지개를 펴고 있는데, 그러면 그 와중에 어떻게 이렇게 십 퍼센트까지 올라오고 있는지, 자, 그리고 정말로 다시 한번 기대감이 되실 거예요. 어떤 기대감? 이 십삼만 구천육백 원 돌파해서 정말로 사 분기 안쪽으로 십오만 원, 많게는 이십만 원까지 안착이 가능한지 정말 기대감이 많이 되실 건데, 제가 이번 영상에서 앞으로 사 분기 이 에이디씨뿐만 아니라 이건 워낙 많이 들어보셨으니까요. 이 사 분기 어떠한 파이프라인을 갖고 있는지, 자, 그리고 수급이 어떻게 들어오고 있는지, 그리고 왜 저희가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이 목표가를 잡아드리고 있는지 항상 저희가 하나씩 하나씩 다 공개해드리잖아요. 여러분께서 정말 힘든 시간 많이 같이 이겨냈습니다. 이제 추세가 차근차근 변경되고 있으니까 여러분께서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딱 세 가지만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저희가 지금 리가켐바이오 한번 검색을 해봐야겠죠. 자, 리가켐바이오 먼저 보시면 지금 보시죠. 정말로 많은 외국인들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오늘 십 퍼센트 장대 양봉 세웠음에도 불구하고 외국인, 기관 다 들어왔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또 개인 또 나간 것 같아요. 왜냐? 정말 힘들었으니까. 정말로 지금 차트만 보시더라도 이 구간 얘네가 정말 횡보하고 이제 하방이 났던 이 금요일 구간 건드기 힘들었던 거 저 이해합니다. 하지만 지금 제가 영상도 정말 많이 찍어드렸잖아요. 어떤 영상이었어요 여러분들? 자, 보시나요? 자, 리가켐바이오, 에이비엘바이오 사 분기 일정 하나씩 하나씩 공개드렸고, 자, 기나긴 개미털기 종료가 됐다. 사 분기 유럽 바이오학회, 뭐 미국 바이오학회 두 개도 있고, 그리고 얘네가 이 파이프라인까지 제가 하나씩 하나씩 다 공개드렸습니다. 물론 정말로 이때 물량 털리신 분들에게 위로가 되진 않겠죠. 너무나도 힘들었으니까요. 하지만 지금 다시 한번 정말로 기회가 왔다라고 설명을 드려보고 싶어요. 정말로 많은 먹을거리도 남았고 저희가 주말에도 여러분께 영상 찍어드렸습니다. 자, 보시죠. 역대급 폭락, 개미털기, 초대학제, 그래서 월드 에이디씨부터 해가지고 저희가 다시 한번 파이프라인 잡아드렸고, 지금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밑에 꼬리 강력하게 그리고 시작했지만 지금 전부 다 수급 말아주면서 올라오고 있잖아요. 더군다나 이런 기사까지 있어요. 자, 먼저 보시자면 K바이오 월드 에이디씨에서 기술력을 먼저 알리겠다고요. 자, 뭐 삼성바이오로직스, 롯데, 셀트리온 다 있죠. 하지만 여기서 이 대장들이죠. 솔직하게 바이오템의 엄청난 지금 이제 큰 형님들인데 이런 큰 형님보다 누가 기술력을 앞서요? 자, 바로 이 리가켐바이오가 훨씬 더 기술력으로 앞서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양봉들 뭐 당연한 거다. 앞으로 이런 양봉들이 두 개, 세 개, 네 개 더 이상 나올 수 있고 이 신고가 돌파하는 것도 충분히 사 분기 안쪽으로 보여줄 수 있다. 제가 몇 번이나 강조했던 것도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이고, 자, 쭉 내려볼게요. 여기서 지금 누가 나와요? 자, 바로 나오죠. 에이디씨의 강자인 리가켐 바이오사이언스의 에이벨바이오, 뭐 앱티스, 인투셀 정말 많은 것들이 나왔습니다. 특히 리가켐 바이오가 뭐예요? 자사의 에이디씨 플랫폼을 또 하나 소개합니다. 자, 앱티스는 내년 임상 진입을 앞둔 에이디씨 기반까지 계속해서 공개하고 있고, 여기서 에이디씨 플랫폼 여러분께서 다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 바로 콘조올 있잖아요. 오노약품에게 구천사백억짜리 지금 팔아먹었잖아. 근데 이런 것들이 하나가 더 있다고요. 그러면 제대로 된 매출도 내년부터 이십오 년부터 잡힐 거고, 자, 그리고 플러스 얘네가 추가적으로 기술 이전까지 나와준다면 십삼만 원? 아니요, 정말로 농담이 아니라 이 녀석들은 앞으로 이십만 원까지도 충분히 올라올 수 있다. 단지 뭐가 걸려요? 시간이 걸리잖아요. 물론 이제 저희가 어떤 거 해드리고 있어요? 저희가 이 구독자분들에서 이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무려 만 이천이백 분들이 들어있는데 이 백 일 프로젝트 다들 기억을 하실 거예요. 자, 먼저 살짝 확대해서 먼저 보여드려보자면 이 백 일 프로젝트 편입 종목 삼성바이오로직스, 알테오젠, 유한양행, 리가켐바이오 한 번씩 잡아드려보면서 이런 말씀 드렸죠. 이들이 시장 지수를 제대로 이렇게 쭉 끌어올릴 거다. 많은 분들이 뭐 바이오다 아니면 뭐예요? 또 반도체다 에이아이다 말씀 많이 드렸지만 저희는 언제부터요? 구월 달부터. 구월 달부터 대놓고 이 백 일 프로젝트 진행하면서 리가켐바이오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다? 충분히 이십만 원 그 이상까지 올라갈 수 있다. 단지 그 시간까지 뭐예요? 지금처럼 변동도 클 거고 변동성도 클 거고 지금처럼 급락 나면 어떻게 돼요? 횡보했다가 오히려 상방이 아니라 급락 나면 이때 개미들 물량 다 던져요. 이럴 때 뭐가 없으면, 수익이 없으면 내가 단기적으로 버티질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리가켐바이오 그대로 이끌고 가드리겠다. 리가켐바이오는 대장으로서 충분히 앞으로도 사 분기 먹을 거리 줄 수 있지만 단기적으로 내가 나머지 비중으로 수익 보실 수 있게 제가 오늘도 어떤 거 하나 잡아드렸어요. 자, 여러분들 또 보세요. 또, 또. 자, 십일월 사일 날짜 정확하게 보이시죠? 십일월 사일 디에스경제 무료 추천주 레몽레인 잡아드렸고, 자, 여기 상가봉 나온다 몇 번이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지금 얘네가 뭐예요? 이 맥점 돌파하고 지금 도, 이제 어떻게 됐어요? 날아갔잖아요. 이십구 퍼센트 정도. 근데 저희가 뭐 열한 시, 열두 시도 아니고 이런 거 바로 잡아드린 게 이유가 뭐예요? 이 맥점 돌파했고, 그리고 저희가 잡아드린 모멘텀 어디에다? 이 텔레그램 방에다가 먼저 소개드렸잖아. 당연하죠. 여러분들이 저희 의리 지켜서 저희와 함께하고 있잖아요. 많은 분들이. 그러면 저희 의리 지킨 분들 먼저 챙겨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가 바로 이 레몽레인 잡아드려서 여러분께서 단기간적으로 지금 이십 퍼센트에서 아무리 못 잡아도 삼십 퍼센트까지 저희가 수익 보실 수 있게 도와드린 거라고요. 리가켐바이오 정말 좋은 종목으로 끌어드릴게요. 단지 이런 횡보하는 구간에 여러분께서 수익이 없다면 물도 못하, 내가 돈이 없어서 내가 추가 매매도 못해, 이렇게 여러분께서 수익 꼭 보실 수 있게, 그리고 계좌 순환되면서 정말 순환이 잘 돼 여러분께서 계좌도 차근차근 뭐로 늘어난다? 이 복리로 늘어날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저희 종목이 열 종목 드리면 열 종목 다 맞는다, 너네 무조건 나만 따라라, 그런 거짓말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께서도 충분히 정말로 복리적으로 열 종목 드리면 일곱 종목에서 여덟 종목 저희가 정답 맞춰드려서 하루에도 이렇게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올라가는 거 정말 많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포기할 때 아니다. 이 만 팔천구백 원 충분히 더 뚫고 올라갈 수 있지만 저희의 대장은 리가켐 바이오이기 때문에 수익 아까우지 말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잘 보고 있는 거고 내일도 그 다음날도 그 다음날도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는 거 있으니까 지금처럼 제가 방향성 잡아드릴게요. 그리고 저희 대장님들, 또바기 팀장님 그리고 두식 대장님이 이렇게 수익 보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디에스와 한번 끝까지 함께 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자, 지금처럼 위에 있는 번호 자, 공일공 이팔삼사육 이일삼팔 지금처럼 이 숫자 오 번이에요. 이번 숫자 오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한 분 한 분 전부 다 답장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까먹지 마시고 이 숫자 오 번 문자로 보내주시면 뭐 묻지도 따지지도 않을 거예요. 우선 그냥 링크 먼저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거짓말 하고 있는지 아니면 저희가 어떻게 방향성 잡아드리고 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까먹지 마시고 이 숫자 오 번 바로 문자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리가켐바이오 지금 나머지 뭘 봐야 돼요? 파이프라인 한번 봐야겠죠. 자, 우선 리가켐바이오 이 위암 신약 임상순액, 자, 앱클론 미국과 중국에 이어서 지금 어디 하고 있어요? 일본에서 삼상을 거두고 있다. 더군다나 에이씨 일공이 일본 진출 염두에 두고 글로벌 임상까지 하고 있다는 거고 에이비엘 바이오 등도 개발에 힘쓰고 있다. 근데 이 에이비엘 바이오는 누가 함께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바로 이 리가켐, 이 리가켐과 함께하고 있는 애이기 때문에 제가 앞으로도 이거 소식도 굉장히 중요하다. 특히 리가켐 바이오는 위암 등을 타깃하는 항체약물 접합제 adc 임상을 이천이십육 년에 벌써부터 얘는 참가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리가켐 바이오는 벌써부터 임상에 들어갈 수 있는 파이프라인이 한 개, 두 개, 세 개 계속해서 늘어가고 있다고요. 더군다나 먼저 보시죠. 자, 익수다 리가켐 adc 기술 적용 후보물질 항암 효능을 먼저 확인했습니다. 특히 유럽 암학회에서 이엔에이에서 발표했고 내약성과 안정성까지 확인했죠. 그리고 최근에 다들 아시는 거 사 일부터 언제까지예요? 이 십 일까지, 사 일부터 십 일까지 유럽 바이오학회 그리고 미국 바이오학회에서 adc 관련해서 그리고 신규 플랫폼 기술까지도 계속해서 공개될 거기 때문에 저는 이제 정말 농담이 아니라 저희가 괜히 여러분들 기분 좋으시라고 리가켐 바이오 이제 기술 이전 나온다 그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라 얘네가 갖고 있는 게 너무 많아요. 플랫폼까지 새로 공개되죠. 그리고 지금 adc 기술을 적용한 후보 물질까지 공개가 되기 때문에 정말로 먹을거리가 많다. 특히 살짝 내려보실게요. 이 부분. 자, 얘네가 유럽의 암 심포지엄 이엔에이 이천이십사에서 자사의 항체 약물 접합제 adc 플랫폼 기술이 적용된 아이케이에스 공일이 전 임상 결과를 먼저 발표했고, 여기서 지금 다들 아시겠지만 이 퍼마링크 결합 방식과 함께 들어가 있는 게 누구다? 리가켐 바이오의 아이에스, 아이케이에스 공일일.
파이프라인이 너무나도 많아. 저도 지금 여러분께 막 에이비엘부터 해가지고 다 잡아드리다 보니까 이 adc, 리가켐바이오가 지금 갖고 있는 파이프라인만 해도 몇 개요? 세 개에서 네 개 이상이다. 그러면 물론 지금까지 주가를 잘 이끌어왔어요. 하지만 추세가 완전히 깨졌냐? 아니면 다들 아시겠지만 이 추세가 뭐 리가켐바이오의 개별적인 악재로 깨진 거냐? 그런 게 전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지금은 끌고 가야 된다고 몇 번이고 강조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 자, 그리고 이어서 이 리가켐바이오 결핵치료제 임상 이 다시 비에서 유효성과 안정성까지 확인했잖아요. 그러면 살짝 내려볼까요? 내려보면 미국의 임상정보 사이트에서 벌써부터 공개가 되어 있는 거. 자, 지금 얘네가 이번 임상은 글로벌 결핵 임상개발 전문가로 구성된 비영리기관인 이 페노시아와 협력해 탄자니아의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결핵 환자 칠십육 명을 대상으로 사 개월 치료 및 팔 개월 추적 관찰을 했어요. 근데 지금 다들 아시겠지만 기존에 있던 곳과 비교해가지고 육십 퍼센트와 비교해 가장 높은 음전율, 그리고 해당 용량에 대한 임상시험 삼 상 타당성을 확보했다고 회사를 전했어요. 그러면 내년 일 분기에서 이 분기 다들 아시겠지만 뭐가 되는 거예요? 임상시험 삼 상까지 들어갈 수 있는 재료가 벌써부터 나오고 있는 거라고요. 뭐 다들 아시다시피 뭐 백삼부터 삼공일, 그리고 아시겠지만 지금 정말 많은 물질들, 지금 정말 많은 물질들이 여러분께서 기술 이전까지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얘가 지금 파이프라인 계속해서 공개가 돼 있다 보니까 지금 기술적으로 어떻게 봐야 되는 거냐. 자, 주봉선으로 잠시 봐드릴게요. 저는 이 주봉선으로 봤을 때 지금 쭉 끝까지 연결해드렸을 때 지금 뭘 해야 된다고요? 저는 이런 애들은 정말로 끝까지 끌고 가야 된다. 아직 정말로 어깨나 가슴, 뭐 머리까지 오지도 않았어요. 뭐 구 점 칠 퍼센트? 아니요. 정말로 지금 횡보 끝내고 올라가고 있는 주봉상이고, 특히 다들 알다시피 지금 이제 아직까지 오일선 깨지지 않았죠. 그러면 주봉상으로, 이 주봉상으로 오일선이 깨지지 않는 이상은 끌고 가야 된다. 엉덩이 무겁게 해가지고 최소 사 분기 그리고 내년 일 분기까지는 지켜봐야 되는 거고, 저희가 괜히 이 백일 프로젝트 여러분께서 다들 알다시피 이 백일 프로젝트 하면서 뭐 레몬레인부터 해가지고 정말 많은 것들, 뭐 원익홀딩스 이런 것들 다 잡아드리는데, 이 제약바이오는 말씀드리잖아요. 저희가 텔레그램에서 다 잡아드렸고 지금 위치가 어디쯤이고 언제 이 전성기가 끝나는지 다 잡아드려보면서, 자, 또 이런 말이 나와요. 자, 한국 세일이 높아 개선 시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 근데 그걸 하기 위해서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금투세 지금 차근차근 없애고 있다는 거고, 수급이 들어오기 위해서 이런 법적 개선까지 차근차근 저희가 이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께서 지금 레몽레인 같은 거로 수익 보세요. 대신 리가켐바이오는 저 영수가 끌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시장의 방향성은 누가 해야 되는 거예요? 저희 또바기 팀장님, 그리고 두식대장님, 뭐 케빈 실장님, 광 실장님까지 다 같이 해드리잖아요. 여러분들 종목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브리핑 종목은 댓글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한 분 한 분 다 확인하고 다 여러분께서 영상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말해주시는 브리핑 뭐 아시겠지만 저희 피드백이 있을 수도 있고, 어, 저 이 예를 들어서 에코프로가 궁금해요. 저 포스코홀딩스가 궁금해요. 그러면 공부해야죠. 제가 하는 일이 뭐예요? 공부해서 여러분께 이런 종목이 어떤 종목이고 앞으로 어저, 어떤 호재가 남아있고 현재 지금 어떤 방향성으로 올라가고 있는지 이런 걸 잡아드리는 사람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혹시라도 내가 리가켐바이오 들고 있다, 근데 시장의 방향성도 궁금하다 하신 분들은 지금처럼 혼자 하지 마시고 위에 있는 번호, 자 공일공 바로 보시죠. 이팔삼사육일 이일삼삼팔 지금처럼 이 숫자 오 번 문자로 보내주시고, 어, 저 바이오 다 손절했는데 지금 못 견디고 손절하신 거 이해합니다. 하지만 내가 원하는 종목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 영수가 그런 분들이라도 바이오와 관계없이 뭐 뜬금없는 것도 괜찮아요. 저한테 가끔씩 어떤 분도 있으셨냐, 뭐 한미사이언스라든지 저희 저 포스코홀딩스, 에코프로비엠 잡아달라, 한번 브리핑 해달라. 왜냐, 같은 영상이어도 누가 브리핑하냐에 따라서 와닿는 게 다르기 때문에 혹시라도 원하시는 종목들이 있다 그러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저희가 한 분 한 분 다 확인하고 제가 많은 분들이 원하시는 종목들 바로 영상에서 남겨드릴 테니까 앞으로도 정말로 저 영수 포기하지 않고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정말로 이 금투세 정말로 힘든 시장 이겨냈어요. 이제 금투세라는 불확실성 악재가 소멸되고 있고 지금 수급을 빨아가는 미국 대선까지 이번, 이번 주 안에 종료가 되잖아요. 그러면 다시 한번 이때 들어왔던 애들 다시 한번 주가 들어올리기 위해서 힘쓰고 있으니까 혼자 더 panic buy panic sell하지 마시고 정말 저 영수와 함께 하겠다 하신 분들은 지금처럼 위에 있는 번호, 자 공일공 이팔삼사육 이일삼삼팔 지금처럼 숫자 오 번만 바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